네, 저희 집 대문 앞입니다. 다육이를 이렇게 거리에다가 심어 두었어요. 종류별로 다양하게 모둠으로 심었답니다. 이 아이들은 다 집에 있는 거 조금씩 끊어다가 그렇게 한 거고요. 얘는 카자니아죠. 길가에 노랗게 많이 피어 있는데 꽃이 피고 지고 끊임없이. 그리고 똑같은 아, 화분거리에다가 이렇게 송엽국도 옮겨 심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던 전동 자전거에 저렇게 아, 정말 이쁜 꽃들. 저기 주황색 꽃은 이름을 몰라요. 얘는 뭐냐면 사철 안개꽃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꽃들이 지금 예쁘게 안 나오는데 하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굉장히 이쁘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만 바구니에는 제가 송엽국을 예, 옮겨 심었고요. 남편에게 벽돌을 구해달라고 해서 벽돌에다가 하얀색과 파란색으로 페인트를 칠해서 요 사이에 요렇게 다육이를 다 심어 두었어요. 어제 심었어요. 좀 더 자라야 이쁘겠죠. 그리고 여기 아, 그 카누 모양의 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이렇게 그 수도 계량기도 아니고 아무튼 뭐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가렸고 그 뒤에 제 꽃이 이 뭐죠 그거? 음, 잡지꽂이, 선물 받은 잡지꽂이도 이렇게 해서 송엽국을 했고, 밖에 지금 무늬 빈카를 요렇게 끝에 심어서 이렇게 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아직 어려서 이렇게. 예, 이게 저희 대문 앞 풍경이고요. 저희 집 이름입니다. 복 들어가네. 제 옛날에 어릴 때 어, 예명이 복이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남편의 성이 안씨예요. 복드락, 뜨락은 뜰, 정원 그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복드락 안애, 애는 이 사랑의 자입니다. 원래 저는 여기를 복과 애를 한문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만들어주시는 분께서 까먹고 저렇게 해주셨어요. 음, 돈 주고 한 게 아니라 어거지로 만들어 달라고 선물 받은 거라서 그냥 클레임을 제기하지 않고 아, 저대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성격이 클레임을 잘 거는 성격이 아니에요. 웬만하면 그냥 그래 뭐 이렇게 하지 뭐 저렇게 하지 그렇게 하고 넘어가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도 저에게 클레임을 걸지 않아요. 하지만 또 제가 클레임은 아주 잘 처리하죠.
숙련된 기술로, 오래된 노하우로 클레임 처리를 잘 한답니다. 어디선가 우리 강아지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도 음, 행잉으로 이렇게 사철 물망초를 걸어두었고요. 얘는 빨간 송엽국인데 지금 꽃이 다 졌어요. 이건 채송화인데 엄청 처음에는 심었을 때 이렇게 위로 안 보였거든요. 근데 채송화가 엄청 자라서 얘를 조금 꺾어서 다른 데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우리 우리 호두 엄마 왔어. 그래, 안녕. 호두 엄마 들어갈게. 애월아낙의 호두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